안녕하세요. 시설원예기술사 안해성입니다. 버티컬팜 보여드릴 건데 버티컬팜 1하방 거의 다 땄어요. 이렇게 이제 다 따고도 지금 안 딴 데들은 많이 달려있고 딴 데는 2하방이 이렇게 나왔어요. 1하방 따먹고 2하방 나오고 있고, 또 이제 1하방에 1번가들 다 따가지고 초과들 달려있고, 아랫단도 지금 딸기들이 굉장히 많이 크고 있고, 광량, 광질, 광주기 컨트롤 해줘가지고 이렇게 아랫단도 딸기 나오고 있죠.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? 이렇게. 이 아랫단에 이렇게 딸기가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좀 의미가 있어요. 아랫단도 지금 이렇게 작물이 좀 잘 자라고 있어요. 가장 아랫단은 사실 인공광원으로만 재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부분들이 의미가 있죠. 버티컬팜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문의들이 오는데 작물학적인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. 단순히 시설만 해가지고 뭐 된다 이게 아니고 작물의 잎과 인공광원 PPFD라는 마이크로몰에 대한 이 광량, 그 다음에 광질, 광질이라는 것은 가시광선, 생물학적인 적외선, 자외선에 대한 파장대 비율이에요. 그리고 전체적인 에너지 계산도 해야 되겠죠. 예를 들면 120몰 정도 광보상점에 반정도 딸기에 필요로 하는 광량이면 보통 한 29W에서 30W 정도 필요해요. 그렇다 보면 얘네가 가장 많은 광포화점에 해당되는 딸기에 대한 광량을 보통 한 240몰 정도 보고 있거든요. 그러면 얘는 10W 정도 필요하겠죠. 예를 든 거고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디테일합니다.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야 돼요. 저는 이 버티컬 팜에 대한 특허 등록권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이런 방법론에 대한 특허 등록도 있고 탄소 저감이든 버티컬 설계를 하기 위한 특허도 출원을 좀 해놨는데, 기술적인 부분은 궁금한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작물 쫙 보여드리고 오늘 설 명절 전날인데 한번 그 상황을 보시기 바랍니다. 야, 딸기 진짜 많죠. 버티컬 팜에 대해서 좀 보여드렸는데, 항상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만 일반 농가에서 이런 시설 투자를 하실 때는 목적이 뚜렷해야 돼요. 버티컬 팜이든 수평농업이든 분무수경이든 양액재배든 소경농장이든 1차 생산이 타겟인지, 체험에 대한 부가가치가 타겟인지, 어떤 목적 어떤 수단으로 이 농업을 할 건지 명확하셔야 되고, 시설 투자 대비 수익성 계산을 꼭 하셔야 됩니다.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